아, 무슨 잭스 서폿이야. 이 사람 뭐 티에프블레이드인가? 전에 그 TF블레이드 만났는데 그 사람 서폿 나왔었거든? 근데 그 사람이 막 잭스 서폿 한다고 막 그러는 거야. 아, TF블레이드 맞네. 아, 저거 되는 거 맞아?
그래도 아직 처음 말은 안 해.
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잡을 수 있나?
퍼스트 블러드.
와우, 나이스. 너무 좋은데? 이러면 케인 스택 진짜 말도 안 되게 쌓을 수 있거든? 진짜 미쳤다. 빼야돼, 빼야돼, 이제. 아리가 매혹 배우면 그냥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굴리면 아리가 매혹 나한테 못 맞추거든? 이렇게 미니언 사이 껴가지고 굴리시면 이게 일 렙 매혹 배워서 아리가 벙찌죠?
이 나쁜 비속어 삭제
저런, 올리브라가 말썽인가 봐.
라인 푸시 해주고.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시만. 이제 멘탈 나간 것 같은데? 아니, 서포 잭스 괜찮은데?
비성체 스캔 주주주주주주주 이곳에는 없다.
잘하는데? 맞출게요. 안 맞췄네. 라인 클리어나 할게요. 와, 이젠 템 팔았다.
내 돌처럼 단단한 로봇 몸체로 저를 위협해.
아니, 불붕이가 이제 멘탈 부수, 부셔버렸는데? 아니, 이게 챌린저 금화 게임이 맞아? 이번 판 첼금화 게임이거든? 아니, 무슨 게임이 삼 분 만에 끝나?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웃긴 게 이게 지금 금화 첼큐잖아. 이게 상위 티어에서도 이러는데 하위 티어에서는 얼마나 더 심하겠어. 어? 야, 이거 가질 수 있는데 무조건 이기거든?
학살 중입니다.
이미 이기고 있네? 끝까지 빼자.
누누 챔피언 집중 탐구. 지금까지 윌럼프 봇이었습니다.
아, 아깝다.
누누와 함께 거침없이 협곡을 누벼보세요.
저걸 못 잡네. 불붕아, 되는 거 맞아?
역시 윌럼프가 최고야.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bottom까지 막 던지면 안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막 유리한 게임은 아니거든?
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알면 놀랄걸?
잡아주고요, 확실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방이 되게 열심히 하니까 우리도 열심히 해줘야 돼. 어떻게 될지 몰라. 어? 가줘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잠시만. 야, 자꾸 이렇게 킬 주면은 진짜 게임 모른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거지.
카이사가 잘하고 있긴 한데 이거 죽이자. 야, 안 되겠네. 아, 뭔가 게임 <laughs> 살짝. 아, 근데 이거 이제가 진짜 안 던졌으면 졌겠어. 응? 우리가 잭스 서폿이라서 조합도 되게 구린데.
나를 만나고 협곡을 지배할 수 있을까요? 채널 고정하세요.
어, 쉣, 살려주세요.
네, 나 아빠를
적을 처치
와, 잠시만, 이거 진다고?
영 일 일 영 일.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잡아야 되는데.
수확이 시작되었다.
케인이 아직 템이 안 나와가지고 좀 약하구나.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에반데 이거 진짜 게임 이상해지는데?
이번엔 실망하지 않.
야, 이거 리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까 디에스디에 실명할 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바야! 이 게임 진짜 지는 거 아니야? 불안해지네? 근데 이거 진짜 반반 했으면 졌겠어, 이즈가.
오른 주먹을 휘두른다. 오른 주먹을 움츠린다.
잭스 서폿이 진짜 구린데?
왼 주먹을 휘두른다.
생각보다?
이제 적이 뻗는다.
진짜 딱 극초반만 세고. 어? 진짜 위험하다 이거. 와, 야 진짜 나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이거 나 죽었으면 좀 위험할 뻔했다. 잭스 불붕이에요, 불붕이. 어, 끝났다. 아, 그래도 이즈가 게임을 아예 안 해가지고 상대방이 서렌 치기는 치네.
전장의 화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
지지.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제대로 했으면 졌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잭스 서폿이 진짜 약해. 그리고 너무 구려 이게. 아, 저 잭스를 적으로 만났어야 했는데 조금 아쉽네. 근데 이게 챌린저 금화큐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이 판이. 이즈가 생베인가봐. 생베네. 와우, TF블레이드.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이거지! 아, 근데 이 서포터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말없이 하게 되네? 이게 모르가나지. 와, 나 속박 너무 잘 맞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전 압살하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 그냥 라인전 너무 이지한데? 아, 아! 기분 개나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이득 좋아요. 오히려 그 카이사가 끊어줘가지고 카이사 잡았다. 야, 근데 카이사도 일 코 나와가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이거지, 이거잖아. 너무 좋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모르가나지. 맞았다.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모르가나 미쳤잖아, Q. 너무 잘 맞추는데? 또 맞췄고. 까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나 매우, 아, 미안하다, 이거. 어, 다행이네. 내가 이거 불씨를 못 줘가지고 제리가 죽을 뻔했어. 지금 라칸하고 카직스 들어왔거든? 좋다, 좋다, 너무 좋다, 이거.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어?
학살 중입니다.
어, 야, 얘들아, 뒤 잭스, 뒤 잭스. 이거 풀어주시면 안 되나?
매혹 막아주고요. 밀 것 같기도 하고. 맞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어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막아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 칼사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러면 바로 안 될 것 같은데? 저 받고 가세요, 형님. 불실 넣어줬는데 괜히 썼나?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고요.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시만.
킬.
도와주세요, 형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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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나 어떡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깜빡 맞춰놨거든? 아, 제리 형이 나 버리고 갔어.
더블 킬.
이거 제리 형이랑 나랑 같이 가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서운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어? 이거 되는 거 맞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이게 되네? 와, 나 근데 불실 줬는데 이거 불실이 그냥 뚫려버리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맞나? 그렇지! 와! 이겼다.
더블 킬.
와, 진짜 게임이 너무 빡세네. 이게 거의 진짜 완전 칠 큐라서 큰일 날 뻔했네.
남아
TF블레이드 컷.
승리.
지지. 상대가 티에프 블레이드여가지고 좀 더 열심히 한 감도 없잖아 있긴 해, 사실.